안녕하세요. 삶의 온도 라디오입니다. 50대, 60대에 접어들면서 문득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저도 주변에서 이제 어디 아픈데 하나씩 생긴다는 얘기를 자주 들었어요. 병원에 가면 관리하세요라는 말만 듣고 나오는데 솔직히 좀 막막하죠. 그렇죠? 그런데 건강을 챙기려면 정말 약이랑 병원만 필요한 걸까요? 오늘은 돈이나 시간보다 더 중요한 50대 건강에서 진짜 바꿔야 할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를 찾으실 거예요. 자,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중년의 건강에 대해 솔직히 얘기해 볼게요. 50대가 되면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질병이 하나씩 찾아오죠. 저희 아버지도 50대 중반에 고혈압 진단받으시고 매일 약 챙겨 드시는 모습을 봐왔다 보니까 이젠 나도 조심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병원에 가면 혈압약, 당뇨약 처방받고 나서 운동하세요. 식단 관리하세요라는 말을 듣고 나오죠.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바쁜 일상에 부모님 간병하랴, 자녀들 뒷바라지하랴, 내 건강은 늘 뒷전이 되기 마련이에요. 그러다 문득 거울을 보면 내가 언제 이렇게 지쳤지 하는 생각이 스르륵 들 때 있잖아요. 영국의 작가 조지 버나드 쇼는 이런 말을 했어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이 말 참 무겁게 들리죠. 하지만 중년엔 건강을 잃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마음의 무게예요. 내가 아프면 누가 나를 돌볼까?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짐이 될까? 하는 걱정 하신 적 있으시죠? 저도 부모님 병원 다니실 때마다 내가 저렇게 되면 배우자에게, 아이들한테 미안할 텐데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특히 자녀가 아직 독립하지 않았거나 배우자가 이미 건강이 안 좋다면 그 걱정이 더 커지죠. 전에 중년의 외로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이 들수록 관계가 좁아지면서 혼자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건강이 안 좋으면 그 외로움이 더 깊어지죠. 내가 아파도 누가 신경 써줄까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 거예요.
하지만요, 여러분, 이 걱정은 여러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제 주변 친구들도 다 비슷한 마음을 안고 살아가요. 프랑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모든 사람은 같은 배를 탄다. 우리 모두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지만 그걸 함께 나누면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어요. 오늘은 이 무거운 마음을 덜고 나와 가족을 위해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를 찾아볼게요. 자, 그럼 50대 건강에서 진짜 바꿔야 할 한 가지가 뭘까요? 바로 나를 돌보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에요. 병원 가는 것도 약 먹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내 몸과 마음을 이해하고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게 핵심이죠. 왜 이게 중요하냐면 중년엔 신체와 마음이 서로 깊이 연결돼 있어요. 예를 들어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압이 올라가고 잠도 잘 안 와요. 반대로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기분이 나아지면서 내가 아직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죠. 이 자신감이 내가 아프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덜어주는 첫걸음이에요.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마음을 바꾸면 몸이 따라오고 몸을 바꾸면 마음이 따라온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고혈압 때문에 약을 드시거나 당뇨 때문에 식단에 신경 쓰시는 분들, 완벽히 낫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지금보다 조금 더 편안해지는 거. 그게 충분히 큰 변화예요. 저희 어머니도 당뇨 관리하시면서 약 먹어도 괜찮아. 오늘 하루 잘 보냈어 하시는데 그 말씀이 저한테 큰 위로가 됐어요. 나를 돌보는 시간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하루 10분, 아니 5분이라도 좋아요. 그 시간에 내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내 마음이 뭐 때문에 무거운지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 작은 습관이 모이면 불안했던 마음이 오늘은 좀 나았네라는 희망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건 가족을 위한 일이기도 해요. 내가 건강해지면 배우자나 자녀가 나를 걱정할 일이 줄어들죠. 전에 중년의 지혜로운 인간관계 영상에서 가족과의 대화가 중요하다고 했던 것처럼 건강을 챙기는 것도 결국 가족과 나를 이어주는 다리가 될 거예요. 영국 속담에 작은 씨앗이 큰 나무를 만든다는 말이 있죠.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나와 가족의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이제 구체적으로 나를 돌보는 시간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중년의 바쁜 일상에서도 돈 들이지 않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로 골랐어요. 고혈압, 당뇨 같은 질병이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따라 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자, 준비되셨죠? 첫 번째, 10분 걷기 습관. 매일 10분, 동네 한 바퀴 걸어보세요. 운동화 신고, 좋아하는 노래 한 곡 틀어놓고요. 저도 처음엔 10분이 뭐가 되겠어 했는데 해보니까 몸이 가벼워지고 머릿속 걱정이 정리되더라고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분 걷기만 해도 혈압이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든대요. 헬스장 갈 시간 없어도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죠. 10분 걷기가 여러분 건강의 첫걸음이 될 거예요. 동네 공원에서 바람 쐬면서 걸어보세요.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퇴근 후 집 근처 공원에서 걷거나 점심시간에 사무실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세요. 저는 동네 강아지 산책시키는 분들 따라 걷다가 자연스럽게 속도를 내게 되더라고요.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처음엔 천천히 걸으세요. 무릎이 안 좋으시면 평평한 길로 5분씩 나눠 걸어도 좋아요. 걷다 보면 오늘 좀 힘들었네 같은 생각이 정리돼요. 가족 걱정하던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죠. 스마트폰의 알람 설정에서 매일 저녁 7시 딱 10분만 투자해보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두 번째, 감정 기록하기. 하루 5분. 오늘 기분이 어땠는지 간단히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자녀 때문에 속상했어라거나 오늘 좀 피곤했네 같은 거요. 노트든 핸드폰 메모든 상관없어요. 이걸 쓰다 보면 내 마음이 어디서 무거워지는지 보이기 시작해요. 저도 한 달 정도 해봤는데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있었구나 깨닫고 나서 해결책을 찾게 되더라고요. 마음 건강은 신체 건강만큼 중요해요. 이렇게 작은 기록이 내 마음을 풀어주는데 큰 도움이 돼요. 질병 때문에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 이 방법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저는 잠들기 전 침대에서 핸드폰에 오늘 감사했던 일 한 개, 힘들었던 일 한 개를 적어요. 예를 들어, 애들이 오늘 밤 맛있다고 해서 기뻤어. 근데 회사에서 옆자리 직원 때문에 짜증났네 이렇게요.
질병 때문에 우울한 날이 올 때 기록은 내가 아직 괜찮다는 자신감을 줘요. 예를 들어 혈압 높았지만 오늘 약 잘 챙겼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쓰면 마음이 안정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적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하루 세 문장만 써보세요. 기분, 이유, 해결법 이렇게요. 예를 들어 기분, 불안함, 이유, 건강 걱정, 해결법, 내일 병원 예약. 이게 쌓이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져요. 기록은 내 감정을 이해하는 첫걸음이에요. 중년의 불안을 덜어주는데 큰 도움이 돼요. 잠깐, 여기서 감정 기록이 왜 중요한지 더 깊게 얘기해 볼게요. 바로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중년엔 스트레스가 그냥 마음이 무거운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 몸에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끼치죠. 예를 들어 스트레스가 쌓이면 뇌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다 분비돼요. 이게 혈압을 올리고 심장박동을 빠르게 만들죠. 그러다 보면 고혈압이나 심장병 위험이 커져요. 저도 스트레스 받을 때 가슴이 답답하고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죠? 더 심각한 건 스트레스가 면역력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감기 같은 작은 병부터 큰 질병까지 걸릴 확률을 높인대요. 50대, 60대엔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병을 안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 질병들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마음 건강에도 영향을 줘요. 스트레스가 많으면 불안하고 우울한 기분이 들죠. 내가 아프면 어떡하지? 가족이 힘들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요. 영국의 심리학자 한스 셀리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스트레스는 삶의 향신료지만 너무 많으면 독이 된다. 감정 기록 같은 작은 습관이 이 독을 줄이는 첫걸음이에요. 세 번째, 가족과 솔직히 대화하기.
내가 아프면 어쩌나 하는 걱정, 혼자 끌어안지 말고 가족에게 살짝 털어놓아 보세요. 예를 들어 배우자에게 요즘 건강 걱정돼서 좀 신경 쓰려고라고 툭 던져보는 거예요. 부담 주려는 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시작이죠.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던 게 기억나네요. 내가 아프면 너희 엄마 힘들까봐 걱정이다 하시는데 그때를 기점으로 우리 가족은 더 자주 대화하게 됐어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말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것인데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요즘 저런 고민을 하시는구나 하면서 더 대화를 나누게 되더라고요. 가족은 짐이 아니라 함께 가는 동반자예요. 독일 속담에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는 말이 있죠. 건강 걱정도 가족과 나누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저녁 식사 후 5분, TV 끄고 요즘 어때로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내가 아프면 같은 무거운 말 대신 건강 챙기고 싶어처럼 희망적으로 던지면 부담이 덜해요. 걱정을 나누면 불안이 줄고 가족과의 유대감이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주니 더더욱 좋은 영향이 될 거예요. 네 번째, 나만의 5분 휴식. 하루에 딱 5분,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커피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보거나 좋아하는 노래 한 곡 듣는 거예요. 저는 퇴근 후에 차에서 5분 정도 멍 때리는 시간을 갖는데 그게 제 마음을 리셋해 주더라고요. 중년엔 이런 작은 휴식이 쌓여서 큰 힘이 돼요. 관절염 있으시면 의자에 앉아서 어깨 스트레칭하며 휴식하세요. 고혈압 있으시면 깊게 심호흡 10번 하면서 5분 보내는 것도 좋아요. 핸드폰 타이머로 5분 맞추고 이 시간은 나만의 것이라고 마음먹어 보세요. 가족이 불러도 5분만 하며 지키는 거예요. 이 5분이 불안을 녹이고 내가 나를 챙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줘요. 질병 때문에 무기력하실 때 특히 효과적이에요. 내가 나를 챙겨야 가족도 챙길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질병이 있으시더라도 이 5분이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줄 거예요.
이 방법들, 완벽한 식단이나 비싼 헬스장보다 훨씬 현실적이죠. 중요한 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지면 그게 큰 변화예요. 자, 오늘 50대 건강에서 진짜 바꿔야 할 한 가지, 나를 돌보는 시간에 대해 얘기해 봤어요. 50대, 60대는 건강을 챙기기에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에요. 내 몸과 마음을 조금씩 돌보는 게 나와 가족을 위한 가장 큰 선물이죠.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들어요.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부터 딱 10분. 동네 한 바퀴 걸어보는 건 어때요? 아니면 5분. 커피 한 잔 마시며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힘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이나 실천한 이야기 나눠주시면 저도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또 어떤 중년의 이야기를 나눌지 기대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 몸 건강, 마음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다음에 만나요. 지금까지 삶의 온도 라디오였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